SBS Biz 시청자 여러분 주목하세요. 어려운 주식 투자가 쉬워지는 방법. 실시간 주식 정보 무료 추천주 제공. 하단 카카오톡 링크를 통해서 바로 입장하세요. 미 연준의 구월 금리 인하 가능성 시사에 달아올랐던 시장이 하루 만에 급락으로 돌아섰습니다. 미국의 경제지표 악화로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가 확산되면서 코스피는 이천칠백 선이 붕괴되고 코스닥 역시 팔백 선을 지키지 못했는데요. 팔월 시작부터 위기를 맞게 된 국내 증시에 대한 정확한 진단과 대응책 집중 분석해 보겠습니다. 에이아이 반도체 대장주 엔비디아가 하루 만에 천당과 지옥을 오가는 극심한 변동성을 나타내면서 반도체주에 대한 투자 심리 역시 급격히 냉각됐습니다. 특히 대표 수혜주로 꼽히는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십팔만 원 선마저 무너졌고 한미 반도체는 한 달 새 삼십 퍼센트 이상 급락했는데요. 올해 높은 주가 상승으로 부러움을 한몸에 받았던 두 종목이 이대로 무너지고 마는 걸까요? 잠시 후 대응 전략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불안한 시장 상황에서도 조선주가 상대적으로 강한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장기 호황 사이클에 접어들었다는 평가 속에서 트럼프 수혜주로 부각받으면서 추가 상승 기대감을 키우고 있는데요. 조선주가 하반기 주도주로 급부상한 가운데 놓치면 안 될 투자 일 순위 종목 파이브스타와 엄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자자들에게 속 시원한 해법과 전략을 세워줄 투자 가이드 백발백중 필살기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주식시장을 뜨겁게 달군 이슈들을 다각도로 분석, 수익으로 이어지는 특급 전략까지 세워드리는 이슈줌 시간입니다. 이 시간 김영구, 김태훈, 김호영 대표와 함께합니다. 먼저 이번 주 시장에는 어떤 이슈들이 있었을까요? 바로 확인해보죠. 하반기 주식시장에서 가장 안정적인 주가 흐름을 보여준 섹터, 조선주가 아닐까 싶은데요. 슈퍼사이클에 접어든 업황의 대표 조선사들 역시 깜짝 실적을 쏟아내면서 새로운 주도주로 각광을 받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대표 조선 삼 사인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과 삼성중공업 그리고 한화오션들이 조선업이 슈퍼사이클에 접어들었다는 것을 증명이라도 하듯이 호실적을 내놓으면서 조선주 모두 순항 중에 있습니다.
어, 일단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은 사백삼십 퍼센트, 그리고 삼성중공업은 백이십 퍼센트 증가한 영업이익을 보여줬고요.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이 분기 적자를 보고하긴 했지만 일회성 비용의 영향으로 인한 것으로 지금 점진적인 실적 개선이 나타나고 있는 것은, 어, 사실입니다. 일단 영국 조선해운 시황 분석기관인 클락슨에 따르면, 어, 새로 건조되는 선박 가격을 지수, 지수화한 신조선가 지수가 지난달 십이일에 백팔십칠 점 칠팔 포인트를 기록을 했는데 올해 들어서 최고점을 기록을 했습니다. 이 지수가, 어, 조선업 최대 호황기였던 이천팔 년 구월에 백구십일 점 육 포인트를 기록을 했는데요. 이 수치에 근접했기 때문에, 어, 조선업이 십육 년 만에 슈퍼사이클에 도래했다라고 보는 이유가 되고 있고요. 여기에 트럼프 트레이드 효과까지 기대가 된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조선업에는 날개가 돋친 상황입니다.
네, 여러 호재가 더해지면서 그야말로 물 만난 고기처럼 조선 섹터 전반이 활기를 띠고 있는데요. 올해 들어서 꾸준한 상승세를 펼친 조선주의 자세한 주가 추이, 조수연 캐스터가 준비했습니다.
조선주들이 올해 들어서 쾌속 순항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시장이 흔들리는 상황에서도 강한 주가 흐름을 보여주면서 투자 심리를 자극하고 있는데요. 먼저 국내 대표 조선사들의 올해 주가 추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초와 비교했을 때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이 칠십사 퍼센트라는 높은 상승률을 기록했고요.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역시 육십육 퍼센트, 삼성중공업이 사십팔 퍼센트, 에이치디 현대미포가 삼십칠 퍼센트라는 높은 상승률을 기록하면서 줄줄이 신고가를 새로 썼습니다. 이런 가운데 국내 주요 조선주의 외국인 지분율 역시 역대 최고 수준에 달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의 외국인 지분율은 작년 말 이십육 퍼센트에서 올해 칠월 말 삼십 퍼센트대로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고, 삼성중공업 역시 작년 말 이십 퍼센트대를 웃돌다가 올해 약 십 년 만에 삼십 퍼센트대를 되찾았습니다. 코스피의 외국인 지분율이 같은 기간 영 점 팔 퍼센트포인트 오른 것과 비교하면 상승폭이 매우 크다는 걸 알 수 있는데요. 역대급 호황기를 누리면서 외국인 러브콜 역시 쏟아지고 있는 조선주, 계속해서 주가 순항이 이어지게 될까요? 자세한 전망과 대응책, 파이브스타와 이야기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조선주가 높은 주가 상승률을 기록하면서 투자자들을 웃게 했는데요. 조선, 조선업이 장기 호황기에 진입했다는 평가와 함께 내년은 물론 내후년까지도 좋을 것이란 장밋빛 전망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상승 랠리가 이어질 수 있을까요?
네, 충분히 가능합니다.
아, 네.
어, 단기 상승에 대한 부담감은 있지만 어, 실적 성장이 주가 상승분을 초과하고 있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는 어, 추가 상승 여지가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어, 조선업종의 내후년까지의 valuation을 한번 살펴보면은요. 어, 일단 영업이익률이 올해는 사 점 칠 퍼센트, 내년에는 칠 점 오 퍼센트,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에는 어, 구 점 오 퍼센트까지 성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피이알을 한번 살펴보면은요. 어, 올해 스물여덟 배, 내년에는 열여섯 배, 이십육 년에는 열한 배까지 계산이 나오기 때문에 어, 앞으로도 상승 여력은 충분하다고 보입니다.
다만 지금 시장 수급이 부족하기 때문에 혹시라도 주도 업종이 다른 섹터로 이동을 한다면 단기 차익 매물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주가가 꺾인다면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비중을 줄여가시는 전략, 그리고 하락분이 커지면은 미보유하신 분들은 매수 관점에서 접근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초호황기에 접어든 조선주가 신고가를 경신하는 등 강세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그런데 상대적으로 한화오션이 부진한 흐름이죠. 사실 다른 조선주보다 아쉬운 또 실적을 발표하기도 했죠.
네, 맞아요. 이 사실은 한화오션을 지옥에서 살아나온 조선주라고 저는 표현을 하는데요. 옛 대우조선해양이 실적 악화로 폭락을 하고 십사 년 만에 한화가 다시 재도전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새 전기를 마련을 한 건데요. 한화오션은 적자에서 헤매다가 이제 흑자로 전환이 되고 있는 기업입니다. 근데 요번에 이 분기에서 실적이 적자로 나왔어요. 마이너스 구십육억 정도 영업손실이 나왔는데 이것은 그렇다 치더라도 실질적으로 올해 한 해를 갖다가 봤을 때는 이십사 년 한 해를 봤을 때는 분명히 흑자 전환이 되는 기업입니다. 그러니까 이 종목을 볼 때 적자의 고리를 갖다 끊어내는 흑자 전환이 나온다는 점에 주목을 해주셔야 될 거고요. 또 하나 여러분들이 잘 안 보시는 것 중에 하나가 패턴인데요. 이천십일 년에 이십, 이십일만 사천 원이 고점이 있었어요. 그 시점부터 폭락을 해서 오 년간 폭락을 했다가 바닥권에서 팔 년을 잠식돼 있었던 종목이거든요. 그런데 한화가 인수하면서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했죠. 이제 제가 볼 때는 이런 변화의 바람에 아, 흑자 전환으로 이루어지고 앞으로 조선 쪽이 계속적으로 슈퍼 사이클이 온다면 이십삼 년 아, 사만 사천 원 고점을 한번 찍은 적이 있었거든요. 그 고점은 기필코 돌파, 돌파를 할 것으로 보여져요. 그러니까 오히려 이것은 지금 상태에서도 매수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저는 보여지고요. 결국 삼만 오천 원도 기본적으로 돌파하고 넘어갈 것이니까 매수 관점으로 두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네, 조선주 가운데 이미 높은 주가 상승률을 기록한 종목도 있고 상대적으로 덜 오른 종목도 있는데 여기 계신 세 분의 생각하는 조선주 내 top pick도 궁금해지죠. 바로 확인해 볼까요? 네, 김영구 대표는 에스티엑스중공업, 에이치디 현대마린솔루션, 그리고 김태훈 대표는 한국카본, 김호영 대표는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을 선정해 주셨습니다. 어, 김영구 대표님은 지금 두 종목 말씀을 주셨네요.
네, 필살기에서도 이미 조선주 어, top pick 두 종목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네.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하고 에스티엑스중공업. 이걸 사면 여러분들 돈이 될 거다 했는데 진짜로 신고가 행진을 가-, 날아가면서 돈이 됐습니다. 특히나 에스티엑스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일만 원부터 추천을 했던 건데요. 지금 이만 오천 원까지 올라있던 그런 상황이거든요. 인생주로 낙인이 돼, 찍혔는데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은 이제 너무 몰라, 어, 너무 올라 있기 때문에 매수하기가 조금 힘든 상황이 됐고, 그래서 어, 오히려 에스티엑스 중공업 같은 경우는 매수 시점도 돼 있다고 보여집니다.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요. 에스티엑스 중공업 어, 상승할 수 있는 어, 충분한 여건 자체가 된다라고 보여집니다. 향후 삼만 원 한번 돌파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에이치디 현대 마린 솔루션도 지금 눌림목 조정이 좀 들어와 있는, 신규 상장 이후에 눌림목 조정이 들어와 있는데 결국 십오만 원 위로 다시 다 상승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오히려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기회도 어, 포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김호영 대표님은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이요.
네, 지금 뭐 조선 대표 삼 사의 실적이 호실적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 선박에는 모두 엔진이 필수적으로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 엔진을 만들기 위해서는 크랭크샤프트라는 어, 주력 그 부품이 필요한데 바로 현대중공업이 이 크랭크샤프트를 생산하는 기업입니다. 국내 생산 업체가 총 세 곳 정도밖에 안 될 정도로 기술 진입 장벽이 높은 부품인데요. 그중에 하나가 에스티엑스 중공업의 자회사인 케이엠씨에스라는 기업입니다. 어, 최근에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이 에스티엑스 중공업 인수전을 마무리를 하면서 에이치 현대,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의 크랭크샤프트 점유율은 시장에서 칠십삼 퍼센트까지 어, 올라갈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데 업계에서 독점적인 지위를 어, 확보하는 데는 물론이고요. 또 이 물량 대부분을 자체 소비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 실적적인 면에서도 안정성을 더해갈 것이고 성장성도 함께 체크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김태훈 대표님은 한국카본이요.
네, 어, 한국카본은 어, 엘엔지 운반선용 보냉재를 만드는 기업인데요. 어, 조선 기자재 관련주입니다. 어, 지금 가파른 실적 상승이 예상되는 데 비해서 어, 주가 상승폭이 거의 없었다. 이런 점에서 어, 한국카본을 선정을 했고요. 어, 한국카본에 대한 자세한 분석과 전략은 잠시 후에 네, 수익파이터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당신에게 필요한 투자 정보가 있는 곳 검색창에 크존을 검색하세요.